완전히 새로운 IP를 만드는 것으로 꿈을 바꿔버렸습니다.
하지마 이 개새끼야!
자, 오늘은 NC소프트 TL 모바일 관련해가지고 영상을 하나 올리겠습니다. NC소프트가 TL 모바일을 제작한다고 하는데 이 내용을 살펴보면은 NC소프트가 TL 모바일 버전으로도 출시한다는 계획을 수립한 것으로 파악됐다. 예, 결국은 모바일 버전. 그러니까 애당초 TL을 제작할 때부터 PC 버전이 주가 아니라 결국 모바일이라는 걸 실토한 겁니다. 이건 결국 모바일을 위주로 만들 거였고 오토나 이런 것들을 집어넣었다가 뺀 거를 다시 이제 원래대로 되돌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원래 모바일 게임이 다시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초기 성과는 부진하지만 업데이트로 내실을 꾀하고 해외 확장에 이어 모바일 버전을 출시해 로스트아크처럼 부흥을 꾀한다는 복안이다. 자, 복안이라고 합니다. 예, 로스트아크를 어디다 갖다 붙이죠? TL 주제. 막말로 얘기하면은 쓰론앤리버티 가지고 로스트아크로 갖다 붙인다는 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 팍 마 아주 그냥 NC소프트 정신 안 차리나? 이 사람 누구야 도대체? TL 캠프는 최근 안종옥 프로듀서가 보직을 내려놓고 이분이 쓰론앤리버티 쇼케이스 때 쇼케이스 했던 사람인데 결국 이 양반도 보직을 내려놨죠. 결국에는 최문영 캡틴 직할 체제로 개편한 바 있다. 연내 아마존을 통해서 북미 서비스를 진행하는 한편 대만 등 동아시아 진출 준비도 병행한다는 계획이다. TL이 초반 부진을 씻고 반등에 성공할지 이목을 모은다. 아니 원래 PC로 나온다고 첫 지랄해놓고 지금 와가지고 또 모바일로 낸다는데 뭘 반등을 하냐. 이 정신 못 차리네 아직도. NC소프트는 이렇게 해서 또 쓰론앤리버티를 모바일 버전으로 만들어서, 모바일 버전이 아니죠. 원래 모바일이었지만 PC인 것처럼 만들었다가 다시 모바일로 원래대로 전환한다. 그래서 이제 쓰론앤리버티는 리니지 W나 리니지 M처럼 그런 식으로 다시 돌아간다는 얘기입니다. 24일 NC소프트에 종사하는 한 관계자는 TL이 모바일 버전으로 제작될 것으로 안다며 국내 서비스와 해외 확장을 반등으로 꾀하고, 야, 이 모바일로 쳐만드는데 뭘 반등을 하나. 그 다음 로스트아크처럼 모바일로 플랫폼을 확장하는 로드맵을 구상하는 상황이다. <laughs> 아니 니들이 로스트아크처럼 안 됐는데 로스트아크를 왜 자꾸 갖다 붙이냐고. 아니 그리고 리니지도 아니고 근본도 없는 쓰론앤리버티라는 이름을 새로 만들어가지고 만들었는데 이제 와서 모바일로 전환을 한다고? 장사 안 되니까? 역시 NC소프트입니다. 예, 그런 와중에 주가는 지금 계속 뭐 자사주 매입해서 올라가고 있지만 조만간에 또 떡락할 거예요. 조만간에. TL은 당초 리니지 3의 개념으로 시작한 게임이었다. 2010년대 초반에는 이터널이라는 이름으로 프로젝트 제작을 진행했고, 예, 이런 내용은 굳이 필요한가요? 백승욱 전무가 개발 총괄력을 맡았고 기반 엔진으로는 길드워 엔진을 채용했다. 당연히 뭐 별거 없죠. 개발이 난항에 빠져 제작 중단 결정이 내려진 후 최문영 전무가 제작 리더십을 이어받았고, 예, 이분이 이제 이어받았네요. 기반은 언리얼 엔진 4로 교체됐다. 그 다음에 TL이 이제 원래 더 리니지 맞아. 그러니까 여기 내용이 나오죠. 결국에는. 예, 원래 더 리니지지만 쓰론앤리버티로 바꿨다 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블소2 유명합니다. 이 사건은. 자, 블소2M, 트릭스터 M, 그 다음 리니지 W까지 예, 원래 트릭스터 M이 먼저입니다. 트릭스터 M, 블소2M, 그 다음 리니지 W까지, 예, 이렇게 순서가 되죠. 자, 그래서 앞서 출시되면서 TL은 리니지 IP가 아닌 신규 IP로. 야, 근데 이름만 바꾸는 걸로 신규 IP가 되냐? 아니, 원래 더 리니지로 개발을 했으면 더 리니지가 맞지. 쓰론앤리버티 바꿨다고 이름이 쓰론앤리버티야? 아니, 결국 장사 안 되니까 모바일로 바꾸는 건 똑같은 거 아니야, 결국에는? 그렇다고 하고요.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게임 IP 자체가 바뀌는 일이 벌어졌고, 이는 리니지류 게임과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시장의 반감. 알고 있네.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시장의 반감. NC소프트 내부 역학 구도. 뭐 그렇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지금 모바일 버전으로 내는 게 이제 TL이 점점 상황이 악화되고 리니지 M이나 이런 것처럼 이제 액세서리나 이런 거 다 팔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컬렉션이나 이런 거 다 팔아먹어야겠죠. 그러니까 이제 점점 이제 하는 겁니다. 왜냐면 사람을 줄일 정도로 지금 자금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건물을 팔고 지금 자금을 줄이는 상황이죠. 지금 직원들조차 지금 해고시킨 상황에서 당연히 지금 돈이 없죠. 돈이 없는 상황에 이제 추가로 이런 식으로 이제 한다는 얘기입니다. 모바일로. 이 같은 방향성 변경이 게임 자체의 정체성에 혼란을 초래했고 TL의 부진에도 일정 부분에 영향을 미쳤다는 평을 받았다. 결국에는 오딘, 리니지 W, 리니지 M 뭐 이런 게임들처럼 2M이나 이런 것처럼 결국 그렇게 바뀌겠다는 얘기입니다. 예, 돈 빨아먹는 게임으로 다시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자, 또 다른 관계자는 TL 모바일 버전 개발을 적극 검토하고 있는 건 맞으나 아직 확정이라고 할 단계는 아니다. <laughs> 아, 그러니까 이거 아니 앞에는 모바일 버전으로 할 것 같다지만 이 사람은 또 확정은 아니다. 결국 나올 거예요. 이 사람들 돈이 없기 때문에 저 결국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선 해외로 서비스를 확장한 후 어느 정도 성과가 따라야 모바일 플랫폼으로 확장할 동력이 확보될 상황. 결국에는 해외에서 제대로 안 되기 때문에 모바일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왜냐면 NC소프트가 얘기하는 해외라는 거는 대만이나 아니면은 뭐 필리핀, 동남아 지역 요런 데가 이제 해외인 거고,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지역은 서구권이 아니야, 애당초. 제가 항상 요 NC소프트 얘기할 때마다 그 해외라는 얘기를 잘 봐야 되는데, 이 해외는 결국 대만, 필리핀, 동남아, 그 다음 중국 뭐 이런 지역들한테 해외인 거지, 우리가 흔히 아는 서구권에 있는 뭐 미국이나 이런 나라, 유럽 이런 나라들한테 해외가 아닙니다. 이 사람들한테는 원래 그런 곳이에요. 자, 그렇다고 합니다. 자, TL은 최준영 전무가 캠프장을 맡고 안종호 프로듀서가 실무 제작을 총괄해왔다. 예, 이분이 이제 보직을 사임했네요. 결국에는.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 보직을 사임했고 후속 조직 개편을 통해 조직을 재편한 바 있다. 결국에는 이 양반 나와서 쇼케이스 때 떠들었던 거 그대로 그냥 다 묻히는 겁니다. 뭐 TL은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설명한 거 있었죠? 쇼케이스 때. 그거 다 개판 5분 전이라는 얘기야. 결국은 안 됐던 거예요, 처음부터. 당연한 거죠. 그거 돈이 안 되는 거니까. 자, 그 다음 최준영 전무가 부분별 리더들과 속도감 있게 소통하는 구조로 개편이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졌다. 결국에는 속도감 있게 이렇게 간다는 얘기입니다. 이 사람 빼고 결국 돈을 많이 쓸 수 있는 구조로 가겠다. 리니지 W 나와가지고 쇼케이스 했던 분은 승진을 했어요. 왜냐면 그 양반은 많이 팔았거든. 근데 TL은 그만큼 이제 파는 것도 안 됐고 인기도 떨어졌고 완전히 그냥 개박살이 나버렸잖아요, 지금. 결국에는 모바일 버전으로 나올 TL이다. 지난해 하반기 출시 후 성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상황. 아마존 게임즈 관계자들이 금주 방안에 출시를 앞두고 관련한 협업 논의를 진행하고 있다. 회사는 연내 아마존을 통해 북미 서비스를 시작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결국에는 그 모바일 관련해서도 얘기하겠다라는 겁니다. 이와 별개로 엔씨소프트는 대만 등 동아시아 지역 자체 서비스도 준비하고 있다. 해외 확장과 이를 통한 성과가 구체화되어 TL 모바일 개발을 추진할 동력이 마련될지 이목을 모은다. 자, 보세요. 자, 선생님들이 주목하셔야 될 부분이 요겁니다. 대만 등 동아시아 지역. 이분들이 생각하는 해외는 대만 등 동아시아 지역입니다. 예, 이분들이 생각하는 해외 자체가 선생님들이 생각하는, 흔히 생각하는 뭐 미국, 유럽, 뭐 이런 뭐 남미 이런 데가 아니야. 이 사람들은 무조건 우리 주변에 있는 대만, 동아시아 지역 이런 데가 결국에는 이 사람들의 주력 서비스 위치다. 해외도 결국 전 세계를 원하는 게 아닙니다. 이 사람들 이 주변을 원하는 거지. 엔씨소프트는 항상 그래왔어요, 지금까지. 자, 여기까지였고요. TL 모바일 관련해서 내용이 나와가지고 한번 이제 영상을 제작해봤는데, 아, 진짜 개펄 5분 전이고, 앞으로 이제 그냥 엔씨소프트는 능력이 없다는 게 너무 방정이 돼가지고 이제 뭐가 나와도 기대를 못하고 그냥 꼬꾸라칠 가능성만 높습니다. 진짜 역량을 모든 걸 다 총동원해서 뭐 그냥 회사가 망할 것 같다는 생각으로 만들지 않는 이상은 아마 이제 앞으로 돌이킬 수 없는 상태가 계속 오지 않을까. 예, 뭐 건물 팔고 직원들 해고시키고 계속 하고 있지만 안 될 거예요. 앞으로 죽을 때까지 안 될 것 같으니까 엔씨소프트는 이제 그냥 게임 내려놓고 그냥 뭐 다른 거 뭐 야구나 즐기면서 이렇게 사세요. 그냥 야구 저 엔씨소프트 야구 하잖아. 거기다 투자하세요. 차라리 그냥 게임 하지 말고 이제 앞으로 게임 이런 거는 서비스 하지 마. 그냥 하던 거나 하고 그냥 뭐 새로운 게임 만들지 말고 그냥 그것만 만들다가 야구 투자하고 이러다가 그냥 끝내세요. 그냥 엔씨소프트는 앞으로 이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TL 모바일 관련 내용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